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반다이에서 출시 예정인 가챠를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칠월 첫째 주, 이거 데스노트 원 시리즈가 재입고되나봐요. 저번에 제가 이제 데스노트 투 해가지고 출시한 거 칠 권부터 십이 권까지 뽑았잖아요. 이거는 이제 일 권부터 육 권까지 이렇게 출시가 되나 봅니다. 정말 희소식인 게, 저는 이제 이걸 데스노트 투 나온 거부터 봐서 칠 권부터 십이 권까지밖에 못 모았잖아요. 근데 이왕이면 일 권부터 풀로 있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 이렇게 칠월 첫째 주에 출시가 되네요. 그리고 무슨 뭐 포스터인가 봐요. 이거는 드래곤볼 포스터 컬렉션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옛날 버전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보면 이제 구십삼 년도 버전, 구십 년도, 팔십구 년도, 팔십육 년도, 팔십사 년도에 드래곤볼이 처음 나왔나 봐요. 진짜 오래됐구나. 진짜 오래된 만화네요. 이거는 무슨 캐릭터일까? 저번 달에는 그래도 보면은 헉, 이것도 이쁘다 저것도 이쁘다 해서 그렇게 하기 바빴는데 지금 이번 달 <clears throat> 거는, 지금 칠월 첫째 주 거는 딱 제 스타일이다 싶은 거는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요건 동물의 숲 스노우볼인가 봐요. 네, 보니까 이렇게 물을 채워 넣어서 이렇게 본인이 이제 직접 만들어야 되나 봐요. 물을 넣어가지고. 아무튼 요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동물의 숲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런 거 하나 뽑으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제가 요즘에 스파이 앤 패밀리를 보고 있는데 아, 그 캐릭터 마치버켓 시리즈로 나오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즘에 인기가 없나 봐요. 출시를 안 하네.
어, 주토피아.
피아 얘네들도 좀 귀엽네요. 약간 이렇게 반투명? 약간 살짝 투명한 느낌의 재질로 이렇게 나오는 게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음, 얘네들도 귀여운 것 같아요. 저는 이 로봇이랑 이 토끼 앉아있는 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강아지도 귀엽네. 어, 이 시리즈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이거 되게 신기하다. 이 로봇 옆에 얼굴이 다 그려져 있나 봐요. 그래서 얼굴을 바꿀 수 있나 보네. 되게 귀엽다. 이거 미피 시리즈도 다시 재출시하나 봐요. 이거 제가 세 개 모았거든요. 맨 왼, 위에 빼고 얘, 얘, 얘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오, 요게 요런 시리즈 약간 테이프 가챠나 뭐 씨디 가챠 느낌으로 비디오 테, 이건 비디오 테이프 같은데? 아무튼 요게 좀 인기가 많으니까 요런 모양으로 다양하게 뭐 도라에몽이나 뭐 그 디지몬 어드벤처나 이렇게 짱구나 이런 걸로 돌아가면서 이제 출시를 하는 것 같아요. 짱구는 구십삼 년도에 처음 나왔나? 이건 좀 뽑고 싶네요. 약간 다 탐나는데 이거는? 아무튼 이렇게 있고, 일본은 약간 이런 초밥 시리즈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이거 귀엽다. 간장 들고 있는 거, 붕어 간장. 요즘에 이렇게 마치보케 시리즈 나오는 게 눈길이 좀 가더라고요. 그래서 꼭 같은 그게 아니더라도 마치보케 라인으로 해가지고 다 이제 마치보케로 하나의 그걸 꾸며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 그래서 그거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보케 시리즈는 좀 눈여겨보고 있어요. 그리고 만화책 가챠가 또 새로 나오네요. 이, 이게 그건가요? 마루코는 여섯 살인가? 저는 이걸 안 봐서. 이게 빨간망토 차차고 요거 탐납니다. 최근에 빨간망토 차차 그걸 뽑았잖아요, 제가. 그래서 그런가 요거 하나 뽑고 싶고요. 다 캐릭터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둘째 주 거까지 언제 지나간지 모르겠네. 벌써 셋째 주네요. 그리고 커비 우산 쓴 거 되게 귀엽네요. 커비는 그래도 보통 삼백 엔? 사백 엔으로 이제 거의 구성을 하는 것 같고요. 음, 아 이거 재질 특이한 것 같아. 최근에 뽑은 그 고양이 그런 재질로 만든 건가 봐요. 귀엽기는 한데 제가 좋아하는 애들이 없습니다. 저는 우선 우사하나 제일 좋아하고요. 그리고 쿠로미도 좋아하고 포차코 이렇게 좋아하는데 여기에 다 지금 없어서 아마 안 뽑을 것 같아요. 음, 디즈니 요가 시리즈가 이렇게 나왔네요. 제가 최, 그 전에 산리오 애들 요가하는 거 뽑았었는데 진열해 놓으니까 귀엽더라고요. 요건 푸도 있네. 푸도 귀엽네요. 음, 확실히 딱 인기 많은 애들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시나모롤도 인기가 많구나.
요게 버전인가봐요. 어, 이거 뽑고 싶다. 우사하나가 있거든요. 이거 우사하나 있는 거 뽑고 싶고 키티도 뽑고 싶고 이렇게 두 개 탐나네요. 근데 세 개가 꽝이에요. 심지어 얘랑 얘는 완전 꽝이에요. 마론크림, 햄토리, 시나모롤. 이거는 쿠키처럼 생긴 키링이네. 이거는 안에 빵이 도넛이 들어있는 건가 봐요. 오, 이거 뭔가 되게, 어, 이거 갖고 싶다. 오, 이거 있으면 이거 메론, 메론소다? 메론소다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얼음 위에다 메론 시럽 뿌려준 거. 오, 이거 짱구 사우나 시리즈가 또 새로 나왔네요. 우유를 하나씩 들고 있습니다. 액션 가면 빼고. 또 귀여운 것 같아요. 삼백 엔이니까. 어, 다마고치 이렇게 인형들이 이렇게 있네요. 가방에 달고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마메치. 이건 뭘까요? 야구 미니어처인가봐요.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도 나오네요. 이거 플랫가차로 나오는 건가 봐요. 이거는. 베어브릭에서 이렇게 키링이 나오네요. 요것도 한 개 정도 뽑기 괜찮을 것 같다. 요 색깔 이쁘다. 저 약간 컬러풀한 걸 좋아하나 봐요. 우사하나 좋아하는 거 보면은. 음... 이제 넷째 주입니다. 이제 가챠를 뽑으면은 진짜 스타일이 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저처럼 이렇게 피규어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진짜 막 특이한 거, 진짜 특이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제가 보지 않는 만화, 마치보케. 근데 캐릭터들 되게 귀엽네요. 사람마다 취향이 진짜 다르다는 거를 느꼈습니다. 하물며 그냥 친구랑 얘기를 해도 스타일이 너무 달라서 신기해요. 어, 이거 귀엽다. 다마고치 좋아하시는 사람들 이거 좋을 것 같은데? 귀여운데? 삼백 엔입니다.
머리핀들도 나오고 이게 다섯째 주입니다. 아, 저번에 문구류 완전 폭망한 거를 지우개 좀 탐나고요. 이런 거, 이런 거 탐납니다. 제대로 된 문구 가챠를 뽑고 싶습니다. 와, 짱구 팔백 엔짜리가 나와요. 이게 뭐가 종류가 더 나오긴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초코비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실제로 퀄리티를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음, 건담들도 나오고요. 그리고 체리. 이거 캐롯 약간 투명해가지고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얘 뽑고 싶다. 다른 애들은 소스합니다. 빵도둑도 있고. 어, 얘네 마치부케 뽑고 싶어요. 생맥주가 엄청 얼음잔인 것 같은 생맥주 느낌을 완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얘 빼고 다 뽑고 싶어요. 어, 이렇게 냅두면은 귀엽잖아요? 에다마메 요 세 마리도 너무 귀엽다. 이게 뭐지? 아무튼 뭐 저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이번 칠월 달에는 그렇게 막 크게 막 어, 뽑고 싶어서 미쳐버리겠다 이, 이런 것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유월 달이 좀 그런 게 많았고, 아, 팔월도 기대가 됩니다. 뭐가 나올지. 아무튼 이렇게 칠월 출시 예정인 반다이 가챠들 한번 같이 훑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걸 뽑고 싶나요? 저랑 취향이 비슷한지 아니면은 뭐 다른 게 조금 더 예뻐 보이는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같이 봤는데요. 이렇게 같이 보면서 뭐가 나오는지 둘러보는 거는 어, 칠월 초, 팔월 초 이런 식으로 초에 업로드를 할 것 같아요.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안녕!